We often ignore small changes because they don't seem to matter very much in the moment. If you save a little money now, you're still not a millionaire. If you study Spanish for an hour tonight, you still haven't learned the language. We make a few changes, but the results never seem to come quickly, and so we slide back into our previous routines. The slow pace of transformation also makes it difficult to break a bad habit. If you eat an unhealthy meal today, the scale doesn't move much. A single decision is easy to ignore. But when we repeat small errors, day after day, by following poor decisions again and again, our small choices add up to bad results. Many missteps eventually lead to a problem.
Ignore, ignore, 무시하다. Seem to, seem to, 뭐뭐인 것 같다. Matter, matter, 중요하다. In the moment, in the moment, 즉시, 바로 그 순간에. Millionaire, millionaire, 백만장자. Language, language, 언어. Result, result, 결과. Slide back into, slide back into, 다시 어디 어디에 빠져들다. Previous, previous, 이전의. Routine, routine, 판에 박힌 일상, 반복되는 일. Pace, pace, 속도. Transformation, transformation, 변형, 변화. Break a bad habit, break a bad habit, 안 좋은 습관을 깨버리다. Unhealthy, unhealthy, 건강에 좋지 않은. Meal, meal, 식사. Decision, decision, 결정. Repeat, repeat, 반복하다. Scale, scale, 저울의 눈금. Add up to, add up to, 다 합쳐서 뭐가 되다 또는 결과가 뭐뭐이다. Misstep, misstep, 실족, 실수. Eventually, eventually, 결국. Lead to, lead to, 뭐뭐로 이어지다, 뭐뭐가 되다.
우리는 종종 무시한다. 작은 변화들. 왜냐하면 그것들은 그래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 같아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굉장히 바로 그 순간에 즉시. 만약 당신이 저축한다면 약간의 돈을 지금, 당신은 여전히 아니다. 백만장자가. 만약 당신이 공부한다면 스페인어를 1시간 동안 오늘 밤, 당신은 여전히 배운 게 아니다. 그 언어를. 우리는 만들어낸다. 몇 개의 변화를. 하지만 그 결과는 결코 그래 보이지 않는다. 오는 것 같지 않다. 빠르게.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다시 빠져들게 된다. 우리의 그 이전 판에 박힌 일상으로. 그 느린 속도, 변화, 변형의 속도는 또한 만든다. 그걸 어렵게 만드는 거지 뭐. 쉽게 만드는 게 아니라. 틀렸네요 이건. Difficult 이걸로 바꿔야 됩니다. 깨버리는 거. 안 좋은 습관을. 만약 당신이 먹는다면, 건강에 좋지 않은 식사를 오늘 먹는다면 저울 눈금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많이. 단 하나의 결정, 쉽다. 무시하기에. 하지만 그럴 때 우리가 반복할 때 작은 실수를 날마다 날마다 따름으로써 형편없는 결정을 또다시 또다시 우리의 작은 선택들은 다 합쳐져서 안 좋은 결과값이 된다. 많은 실족이나 실수가 결국에는 그걸로 이어진다. 그 결과를 낳는다. 문제를. 자, 이 글이 말하려고 하는 건 간단합니다. 왜 몸짱이 될 수 없는가? 우리는 이미 몸짱이신 분이 이 영상을 혹시나 보고 있다면 죄송합니다. 그런 예외적인 상황은 제가 예측을 할 수 없잖아요. 자, 아무튼 왜 우리가 몸짱이 될 수 없는가? 일단 저는 아닙니다, 몸짱. 그 다음에 왜 우리가 영어 1등급을 받기가 쉽지가 않은가? 응? 영어 마스터가 되기가 왜 쉽지 않은가를 설명한 글입니다. 무슨 말이냐? 매일 조금씩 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시한다니까? 작은 변화. 응? 안 중요해 보이니까. <laughs> 예? 그 순간에는. 그러니까 돈 조금 모은다고요, 지금. 백만장자? 안 됩니다. 스페인어 공부한다고. 같은 예 두 번 드는 거예요, 지금. <coughs> 오늘 밤 1시간 공부했다고 그 언어를 배운 게 아닙니다. 음? 몇 개의 변화는 만들어낼 수 있죠. 결과는 빠르게 오는 것 같지 뭐다 않습니다. 절대 안 온다고요. 그래서 다시 이전에 그 이제 몹쓸 습관으로 돌아가는 거죠. 음? 그 느린 속도, 변화의 속도가 만드는 거죠. 안 좋은 습관 깨버리는 걸 어떻게? 쉬운 게 아니라 어렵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 나 맨날 누워 있어가지고 뭐 아빠는 저 아예 누워있는 사람이야? 뭐 이런 이제 얘기를 혹시나 이제 제가 듣는다면 <laughs> 약간 좀 찔리는데요. 자, 아무튼 그렇다면 아, 이 안 좋은 습관을 깨버리고 몸짱이 되겠다. 막 땡긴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하루하루 땡길 때마다 몸이 바뀌어. 그러면 재밌어서 계속 땡깁니다. 근데 몇 달 다녀도 거기서 거기거든요. 몸이. 하나도 어? 하나도 안 좋아 몸이. 그러니까 아, 그만 땡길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안 좋은 식사를 오늘 먹잖아요. 그렇다고 눈금이 안 움직인다니까 많이. 그러니까 아, 오늘 하루는 나에게 주는 선물 막 이러면서 햄버거 5개만 먹어볼까? 그런다고 바로 찌는 건 아니야. 햄버거 5개 먹는 사람 찌던데. 그 사람은 이제 자주 그렇게 먹어요. 네, 그렇게 먹는 겁니다. 자, 아무튼 혹시나 5개 먹는 분이 상처를 받았다면 죄송합니다. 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단 하나의 결정은 무시하기가 쉽죠. 그러니까. 그래서 반복할 적에 작은 습관을 날마다 하면 어떻게 된다? 뭐함으로써 형편없는 결정을 다시 다시 이렇게 따름으로써, 작은 우리의 선택이 합쳐서 뭐가 된다? 그냥 최악의 결과. 망하는 거야 그냥. 에이 뭐 내가 그냥 뭐 이렇게 살아도 되겠지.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내가 말했잖아요. 영어 하루 이틀 보면 아유 이게 뭐 늘어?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6개월, 1년 봤는데 안 늘까? 늘겠죠. 늡니다. 진짜. 자, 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무시한다. 작은 변화를 무시한다. 왜? 그것들이, 그 작은 변화들이 그러 보이지 않으니까. seem은요, to부정사를 보어로 취하거든요. 명사적인 용법으로 보면 됩니다. 중요한 것 같아 보이지 않아요. 굉장히. 응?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 보이진 않기 때문에. 응? 언제? 바로 그 순간. 응? 자, 만약에 당신이 저축하잖아요. 약간의 돈을 지금. 그럼 당신은 지금 뭐야? 여전히 아니야. 뭐가 아니야? 백만장자 아니야. 잠깐 저축한다고 뭐, 어? 백만장자 됩니까? 그럼 다 저축하게요? 자, 만약 당신이 스페인어를 공부하잖아요. 1시간 동안. 1시간 동안 오늘 밤 공부를 하잖아요. 그래도 당신은 뭐다? 여전히 아닙니다. 응? 배운 게 아니에요. 앞에 조동사고 뒤에 본동사인 거 아시죠? 아니, P는 괜히 썼네. 썼는데 또 썼네요.
그래서 그 언어를 배운 게 아닙니다. 우리는 몇 가지 변화를 만들긴 한데, 근데 새 출발하겠다 이거죠. 그 결과는 절대 그래 보이지 않아. 오는 것 같아 보이지 않아. 빠르게. 그리고 그래서 또 새 출발하겠다는 거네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다시 빠져들게 됩니다. 어디로? 우리의 이전에 일상에 바뀐 틀로 말이죠. 그 느린 속도, 무엇의 느린 속도? 변화의 느린 속도는 trans가 이쪽에서 저쪽이고요. 폼이 형성하다거든요. 예, transform 하면은요, 모양을 바꾼다는 뜻입니다. 모양을 바꾼다. 이런 느낌이야, 이런. 이랬다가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transform. 그래서 그 느린 속도, 변화의 느린 속도가 만드는 거죠. 뭐 가목적어죠. 그리고 목적보어죠. 응? 뭐 하는 걸? 진짜 목적어죠. 안 좋은 습관 깨버리는 거. 1번 진목적어. 그치? 응. 만약에 당신이 먹는다면 말이죠. 건강에 안 좋은 식사를 오늘 먹는다면 저울 눈금 있죠? 안 움직인다니까. 안 움직여요. 많이. <laughs> 약간은 움직이겠지 뭐. 응? 단 하나의 결정은 쉽죠. 뭐하기에? 무시하기에 쉽습니다. 3번입니다. 하지만 그럴 적에 우리가 반복할 적에 작은 실수를 반복할 때 어떻게? 에이씨, 안 끝나네 아직. 어떻게 반복할 때? 날마다 날마다. 응? 응. 뭐함으로써? 따름으로써. by 더하기 전치사 더하기 명사 4번이 온 거죠. 그래서 부사구가 맞는 겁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형편없는 결정을 따름으로써 날마다 날마다 실수를 반복한다는 말이죠. 우리 작은 선택은 add up to 이러면은요, 다 합쳐져서 뭐가 된다 이 말입니다. 뭐가 된다? 안 좋은 결과가 되죠. 이게 약간 이렇게 볼 수도 있다. 좀 더 창의적으로 보면 이게 add up to 하면 다 합쳐서 결과가 뭐가 된다는 뜻이거든. 작은 선택이 안 좋은 결과가 된다. 약간 이제 해석상으로는 이 느낌이 좀 강하긴 합니다. 하지만 뭐다? 우리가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로 왔으니까 그냥 목적어라고 표시할게요. 많은 잘못된 걸음은요, 결국 뭐뭐로 이어진다. lead to 하면은요, 결국 어디로 이어지다? 결국 어떠어떠한 결과를 낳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낳게 된다는 건, 뭐야 이거, 잠깐만요. 어휴, 치료했다. 자, 문제로 이어지게 된다. 문제를 낳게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열공합시다.